오늘은 2차전지 업황 정밀 분석과 함께 대장주 종목별 분석을 통해서 관심 종목까지 설명을 드릴게요. 2차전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번 영상 반드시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상반기 2차전지가 어려웠지요. 그건 수출 데이터에도 나타나고 있고요. 수출 데이터를 보게 되면 상반기 수출 15개 주요 섹터 중에 2차전지가 전반기에 비해서 마이너스 21.2% 가장 크게 감소를 했습니다. 업황이 둔화되고 수출이 감소를 했기 때문에 주가가 어려웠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하반기 들어와서 2차전지 업종에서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변화를 보이는 것은 테슬라 주가입니다. 테슬라 주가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테슬라 차트를 보게 되면 올해 연초부터 4월 중순 후순까지가 마이너스 44% 급락을 했다가 현재는 다시 80% 급등이 나왔고요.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계기를 보게 되면 일단 6월 26일 폭스바겐이 미국 전기차 업체 리비안에 50억 달러 투자를 했습니다. 이렇게 투자를 하면서 시장에서는 역시 미래는 전기차가 선점을 하겠다는 것을 다시 한번 일깨워줬고요. 여기에다가 2분기 차량 인도량까지 상회하면서 강한 상승이 나왔다. 물론 테슬라 주가가 상승을 한다고 2차전지 업황이 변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 2차전지 소재 대장주가 하방 경직성을 유지하는 데는 상당히 도움이 될 걸로 보고요. 그리고 업황적인 측면에서도 변화가 생겼지요. 보게 되면 양극재 수출 판매 가격입니다. 2023년 3월부터 죽으라고 주구장창 하락을 하다가 2024년 5월 달에 처음 몇십 달러지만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수출 판매 단가가 반등이 나온다. 이건 우리 2차전지 종목들에게는 상당히 큰 호재로 작용을 하고 이 또한 하방 경직성을 유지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보고요. 여기에다가 또 하나 호재가 나왔지요. 보게 되면 7월 2일입니다. 7월 2일 LG에너지솔루션이 유럽 쪽에 양극재는 LFP 배터리, 그러니까 중국이 주력으로 하는 LFP 배터리고 폼 팩터는 파우치형 cell to pack입니다. 셀에서 바로 팩으로 간다는 거죠. 도중에 모듈을 생략하면서 모듈 무게 그리고 모듈 부피를 줄이는 거죠. 이런 기술들은 보급형 전기차에는 상당히 강력한 기술이죠. 따라서 보급형 전기차 LFP 리튬 cell to pack 기술을 적용한 59만 대 분량 수출 계약을 했고요. 이건 어떻게 보면 치열한 경쟁을 펼치고 있는 유럽에서 이런 어떤 수주를 땄다. 이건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고요. 유럽 시장이 얼마나 전기차 시장에서 치열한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게 되면 여러분, 유럽 배터리 시장 점유율인데 2021년 우리나라가 70.6%로 장악을 하고 있다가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현재 51%입니다. 반대로 중국은 2021년 22.6%에서 계속해서 장악을 해서 45%, 우리 코비까지 장악을 했죠. 이런 와중에 중국이 주력으로 하는 LFP 배터리로 수주를 했다. 여기에다가 EU 유럽연합이 중국산 전기차에 관세 부과를 하려고 하죠. 이런 것들을 감안을 한다면 유럽 시장에서의 하락을 멈추고 반등의 기회를 삼을 수 있을 거다. 전기차 시장에 있어서 전기차 종목들에게는 큰 호재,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이고요. 물론 전기차 시장이 바로 좋아지는 건 아닙니다. 지금 전기차는 성장 둔화가 되고 있지요. 하지만 성장이 감소를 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보게 되면 2017년부터 작년까지 23년까지는 연간 58%씩 성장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1월부터 5월까지 13%밖에 성장을 못했습니다. 계속해서 성장할 거라고 보고 많은 투자를 했는데 성장이 둔화되니까 판매 가격이 하락을 했다는 거죠. 하지만 이제 하락할 만큼 하락을 해서 바닥을 잡을 걸로 보고, 이런 성장 둔화가 끝나면, 즉 캐점이 끝나면 대중화가 오지요. 캐점이라는 것은 다른 게 아니고 어떤 신제품이 나오면 선각자나 얼리 어댑터가 먼저 사용을 하고, 아 좋다, 대중화로 가기 전에 성장이 둔화되는 과정을 말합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치열한 치킨 게임이 일어나고 죽을 기업은 죽고 살아남은 기업들이 뒤에 대중화의 성장 독식을 하던 거죠. 선자 독식이 되는 거죠. 우리 기업들은 당연히 살아남고 이런 대중화의 선자 독식이 될 걸로 보고, 대중화는 2025년, 2026년 시작이 될 걸로 보고, 이때가 되면 주가는 강하게 상승을 할 걸로 보고요. 얼마나 상승을 할 것이냐. 과거 태양광 소재인 폴리실리콘을 사례를 통해서 보도록 할게요. 보게 되면 폴리실리콘이 킬로그램당 200달러가 넘어갈 때 대장주인 OCI홀딩스가 급등을 했고, 중국 기업이 진출을 하면서 가격이 급락이 나왔고, 이때 20개월 이평선 이하까지 조정 후에 하락이 멈췄고, 그리고 태양광이 대중화가 되면서, 그리고 매출액 많은 투자를 하고 매출이 증가하면서 뒤에 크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은 여러분 이런 폴리실리콘 때보다는 2차전지 시장은 훨씬 유리한 시장입니다. 얼마나 유리하냐? 북미 시장, 큰 하나의 북미 시장은 미국이 중국을 막아주면서 우리가 점유를 하고 있고, 유럽 시장은 치열한 경쟁을 하고 있고, 대신 아시아 시장은 중국이 장악을 하고 있고, 이런 대중화가 왔을 때 북미 시장, 유럽 시장 파이가 크죠. 이런 파이까지 감안을 한다면 뒷단 대중화에서 상승은 폴리실리콘 때보다는 2차전지가 훨씬 강할 걸로 보고요. 따라서 우리가 2차전지 소재 대장주를 살피고 저점에서 매수를 하려고 하는 이유지요. 매수만 잘하면 큰 상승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지금 바로 V 상승이 나오는 건 아닙니다. V자로 횡보 기간이 좀 필요하고요. 그렇다면 지금 2차전지 대장주 월봉 차트를 보면서 현재 상황을 체크를 하도록 할게요. 현재 상황 체크를 해야 언제 매수할지를 알 수 있기 때문이죠. 먼저 2차전지 소재 대장주라는 것은 양극재에서는 에코프로비엠, 분리막에서는 더블유씨피, 전해액에서는 엔켐, 음극재에서는 대주전자재료, 이들 월봉 차트를 볼게요. 먼저 에코프로비엠 월봉 차트입니다. 월봉 차트를 보게 되면 크게 상승 후에 여러분 20개월 이평선까지 조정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조정이 나왔다는 것은 가격 조정은 이제 끝났다. 양극재 가격도 반등이 나오고 있고, 그렇지만 기간 조정은 남아있어 보입니다. 그렇게 보는 것이 일단 실적 측면입니다. 보면 작년 1분기 영업이익이 1073억에서 올해 1분기 20억으로 확 줄었습니다. 이런 실적은 2분기에서도 작년 대비 확 줄 걸로 보입니다. 따라서 2분 지금 관심 가지기보다는 공격적인 매수하실 분들은 2분기 실적 발표가 나고 18만원 이하 훅 밀렸을 때 관심을 가진다 생각을 하시고, 가장 정석적인 것은 실적이 어느 정도 반등의 기미가 보이고, 특히 공매도입니다. 공매도들은 정말 세력들이 지긋지긋하죠. 현재 공매도가 보게 되면 공매도 금지를 했을 때 작년 11월 3일에는 504만 주인데 아직 442만 주 많이 남아 있습니다. 공매도가 300만 주 이하로 확 주는 거 확인을 하고 실적이 턴을 하고 그런 시점에서 적용을 매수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고요. 이런 시점에 오면 제가 계속해서 리뷰를 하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에코프로비엠 설명을 드렸고, 그러면 다음에는 전해액 대장주인 엔켐입니다. 엔켐을 보게 되면 1분기 실적이 작년 1분기 149억에서 118억 크게 적자가 나왔다. 그러면서 제가 조심해야 된다 설명을 드렸고, 특히 5월 13일 날 193억 전환청구권 행사가 나왔습니다. 크게 상승 후에 이런 전환청구권 행사가 나올 때 고점이라고 설명을 드렸죠. 1월, 2월, 3월, 4월, 5월 고점에서 고점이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조정을 받고 있고 7월 8일에도 276만 주 전환청구권 행사가 나왔고 행사 가격은 7만원입니다. 주식을 주당 7만원에 전환을 했다. 현재 주가는 20만원. 전환이 되고 계좌에 들어오면 20만원으로 크게 200% 정도 큰 수익이 난다는 거죠. 이런 수익이 났기 때문에 전환사채 물량은 수익 실현을 위해서 매도가 나올 수 있다. 따라서 바로 V자 반등은 어렵다. 큰 물량이 매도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중기적으로 보게 되면 엔켐도 여러분 20개월 이평선 이하까지 조정이 나오면 관심을 가진다 생각을 하시고 좀 여유를 가지고 바라보고 기다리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음극재 대장주인 대주전자재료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기술적인 겁니다. 대주전자재료는 강한 상승 후에 월봉상 음봉입니다. 파란색. 시가보다 종가가 낮은 거죠. 음봉이 나오면 월봉상 음봉이 나오면 강한 조정이 나왔죠. 강한 상승 후에 월봉상 음봉이 나오면 1개월, 2개월, 최소 2개월 조정 후에 반등 횡보, 강한 상승 후에 월봉상 음봉이 나오면 조정 후에 횡보, 이번에 강한 상승 후에 7월 달에 음봉이 나왔습니다. 따라서 8월까지는 조정을 지켜보고 그리고 횡보 후에 움직임을 봐야 되죠. 물론 실적적인 측면도 항상 2차전지 소재 대장주들은 실적이 어닝 쇼크가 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실적이 끝나고 살펴야 되고요. 특히 음극재 같은 경우는 업황이 상당히 좋은 업황입니다. 지금 전기차 대중화로 갈 때 가장 중요하게 요인이 요구가 되는 것이 급속 충전입니다. 급속 충전은 음극재 중에서도 특히 실리콘 음극재가 급속 충전의 가장 핵심이죠. 대주전자재료는 이런 실리콘 음극재를 양산을 했기 때문에 큰 호재가 있습니다. 하지만 기술적인 측면도 무시를 못하기 때문에 8월 실적 발표까지는 지켜보고 실적 발표를 보고 그때 다시 고민을 하고요. 이때가 오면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분리막 대장주인 WCP입니다. WCP는 주봉이고요. 보게 되면 양극재, 전해액, 음극재들은 크게 상승을 했지만 분리막은 아직 상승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순환 상승을 기대할 수 있고요. 하지만 실적 발표를 기다려야 됩니다. WCP도 작년 1분기 때 160억 영업이익에서 올해 2분기 6억 영업이익이 확 줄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매출액이 750억에서 1224억으로 크게 증가를 했습니다. 따라서 2분기 실적에서 매출액은 계속 증가를 하고 작년도에 비해서 영업이익도 작년도만큼 올라오는 모습을 보인다. 그러면 더블유씨피 매수 가능합니다. 따라서 4대 음극재 중에서는 실적 발표를 보고 실적이 좋게 나왔다. 그러면 더블유씨피 매수가 가능하고요. 요렇게 설명을 드리고 4대 부품 관련주들은 일단 실적 발표를 보고 관심을 가져야 되고, 하지만 지금부터라도 관심을 가질 수 있는 2차전지 대장주는 제가 보는 top pick 대장주는 역시 POSCO홀딩스입니다. POSCO홀딩스는 다른 게 아니고 광물 가격, 리튬 가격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보게 되면 현재 리튬 가격은 급등 후에 수요 둔화 후에 급락, 올해 연초에 급등 후에 다시 하락인데 이 리튬 가격이 내년이 되면 자연스럽게 이런 중국을 제외한 리튬 가격은 반등이 나오고 프리미엄이 붙을 걸로 봅니다. 왜 중국을 제외한 리튬 가격이 반등이 나오느냐? 그건 내년부터 이제 IRA 법안에 따라 보조금 혜택을 받으려면 중국산 광물을 사용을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중국산 광물이 배제가 되면 당연히 중국을 제외한 리튬 가격은 희소성에 따라 반등이 나오지요. 이런 현상이 폴리실리콘 때도 나타났고요. 폴리실리콘 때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게 되면 까만 선은 중국 제외한 폴리실리콘, 노란색은 중국 폴리실리콘 가격 같이 움직이다가 미국이 관세를 강하게 매기면서 중국산 폴리실리콘 가격은 하락을 했지만 중국을 제외한 폴리실리콘은 중국 가격에 비해서 프리미엄 가격이 붙어서 높게 형성이 되고 있죠. 이게 내년부터 나오면서 중국을 포함한 니켈 가격이 지금은 하락을 하고 있지만 내년 IRA 법안에 따라 중국산 광물이 사용을 못한다면 북미 제품에 대해서는 프리미엄이 붙고 상승을 할 거다. 그렇다면 이런 리튬 가격 상승에 따라 최대 수혜는 역시 POSCO홀딩스입니다. POSCO홀딩스도 월봉으로 보게 되면 오래 횡보를 했던 위치까지 왔고 특히 강한 상승 후에 20개월 이평선까지 조정 받을 만큼 받았습니다. 여기에다가 최근에 기업 가치를 위해서 2조 원 자사주 소각 발표를 했고요. 자사주 소각은 주가의 호재로 작용을 하고요. 그리고 2차전지 소재 산업 고도화 전략 2026년까지 매출액 11조 달성, 2차전지 소재에서 특히 리튬이 96,000톤, 니켈이 48,000톤 생산 계획 목표입니다. 이렇게 목표 원자재에 상당히 도움이 되겠죠. 따라서 POSCO홀딩스는 지금 매수 관심을 가질 수 있다. 지금. 그리고 한 번에 매수하기보다는 다음 달 후다음 달 나눠서 매수한다면 연말이 지나고 내년 후내년이 지나고 시간이 지나고 본다면 70만원 넘어서 당연히 상승을 해 있을 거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이렇게 판단이 되니까 탑픽으로서는 2차전지 대장주에서는 POSCO홀딩스 관심을 가져보시고요. POSCO홀딩스가 사실 속을 많이 새겼지만 지금 매도하는 게 아니고 지금 시점에서는 관심을 가질 시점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제 2차전지 대장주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중소형주에 대해서는 어떨까요? 중소형주들은 여러분 업황도 중요하지만 기법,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 기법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 기법은 어디에서 설명을 드렸죠? 여러분들이 이희근 경제TV 제 유튜브에 들어오시면 제가 핵심 기법 10배 상승을 하고 30배 상승을 하는 핵심 기법 설명을 드리고 기법에 따라 계정 적용 방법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중소형주 매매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거 공부하셔야 되고, 그래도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올해부터 채널 회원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채널 회원 가입을 하시면 핵심 종목 공유를 해드리고 더 디테일한 강의까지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가입비는 여러분들 부담 안 되는 가입비니까 채널 회원 가입 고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 2차전지 업황과 대장주에 대해서 정밀 분석을 해드렸죠. 영상을 보시고 구독자 여러분님들에게는 늘 감사합니다. 영상 보시고 좋아요, 댓글 하나에 제가 힘이 뿡뿡 나니까요. 좋아요와 감사합니다 댓글 모두 감사하고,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여러분 구독 필수입니다. 구독하셔서 저와 함께 부자의 길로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번 주도 모두 모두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희근이었습니다.